서울 이랜드는 최근 경쟁 순위 팀들을 연파하면서 3연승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이랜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다득점으로 계속 연승을 하고 있어서 분위기 자체는 뭐 너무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다만 이제 남은 경기가 승점 차이가 워낙 좁다 보니까 이제 심리적인 부담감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오늘 경기가 이제 첫 번째 중요한 경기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경남FC를 상대로 서울 이랜드가 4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겸손하고 상대 팀 선수를 존중하는 마음이 더 있어야 된다.
É onde a gente ser mais humilde, mais tentar respeitar e dar tudo dentro de campo.
그래야 내가 나가서 경기장 가서 정말 최선 다할 수 있다.
Só assim que eu entro lá no campo,
조금이라도 상대를 뭐 얕본다든지 무시한다든지
se eu
그런 마음이 있는 선수가 있으면 또 어려운 경기가 된다.
esse atleta vai de tudo
여러분들이 어쨌든 3연승을 오고 좋은 흐름을 갖고 가는 이유는 정말 운동장에서 최선 다하고 같이 으쌰으쌰해서 뛴 결과가 지금 나온 거지 뭐 다른 특별한 건 없다고.
se a gente se aliar, a gente está nesse porque ainda que a gente faz um trabalho, a gente faz força entre a gente, são vocês que trazem
그러니까 오늘 경기도 그런 마음으로 해주면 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런 믿음만 가지고 그런 경기를 준비하는 자세를 좀 제대로 갖고 운동장에 나갈 수 있도록 하자.
o resultado, né? E não tem nada diferente disso. Então, se vocês pudessem fazer, né, trazer esse resultado, tá? Beleza? Vamos postura emocional, tá?
나왔어. 네.
일단 저희가 지금 되게 빡빡한 승점 속에서 경쟁을 하고 있는데 오늘 경기를 무조건 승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이 한 경기에 좀 되게 간절하게 임하다 보면 또 승리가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남은 팀들이 저희보다 순위가 낮긴 하지만 솔직히 뭐 이렇게 만만하게 볼 팀은 한 팀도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 한 경기 한 경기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한 경기 모든 걸 좀 담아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되게 모두가 집중을 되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번 주 경기 보면서 에울레르 경고 받았을 때 딱 기회가 오겠구나 생각했고 최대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일주일 동안 열심히 형들이랑 합 맞췄고 최선을 다해서 승리 가져와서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감독님이나 형들이나 에울레르처럼 하라는 말을 <laughs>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잘할 수 있는 플레이로 잘 한번 풀어나가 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월요일인가 화요일 날 이제 첫 팀 첫 훈련 했는데 전역하자마자 반갑게 맞이해줘서 그래도 적응하기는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엔트리에 든 것도 되게 금방 들게 되어서 팀에 일단 도움이 되려고 최대한 노력해보려고. 전부 다 뭐 코칭 스태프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구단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다 되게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되게 감사했던 것 같아요. 우선 몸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냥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희 팀이 원하고자 하는 축구가 있기 때문에 그 축구에 있어서 되게 빨리 적응해야 될 것 같고, 오늘 경기까지 3경기 남았는데 3경기 다 잘 치르고 최대한 이길 수 있도록 해서 좋은 순위에서 플레이오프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그냥 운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 덕분에도 이렇게 많은 승리를 하고 질 경기 비기고 비길 경기 이긴 것 같고요. 저 하나 때문이라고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진짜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마음가짐은 늘 똑같이 준비하는데 이렇게 제 역할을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나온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모든 선수들이 다 열심히 하고 팀도 좀 좋은 방향성으로 가려고 했기 때문에 그 운도 따라줬던 것 같고, 최종 목표가 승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중요한 거는 오늘 앞둔 경기를 무조건 이겨야지 또 3위라는 목표에 올라갈 수 있는 거고, 가까운 목표에 집중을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먼 목표까지 금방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 경기에 최선을 다해서 임하겠습니다.
갖고 있으면 어차피 여기서 일로 못 들어가잖아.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가지. 기다렸다가.
뜨겁게 머리는 차갑게라는 말을 오늘 잘 생각을 하고 해야 돼요. 냉정하게 냉정하게. 냉정하게 할 수 있다. 또
꽃이에요, 꽃. 꽃하면 떠오르는 포즈 준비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계신 남성분 가볼게요. 줌 들어가 주시고 준비.
크로스나 이런 게 쉽게 주면 안 돼. 좀 바짝바짝 붙어가지고 우리 지역에서는 바짝 붙어가서 따라가는 수비 잘 하라고.
많이 적어. 그런 거 좀 치고.
자, 네, 자, 안에서도 여러분들끼리 좀 대화 많이 하고 소통하면서 빨리빨리 좀 뭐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거 좀 빨리빨리 잡아주라고 옆에서. 오케이. 자.
서울 이랜드와 서울 이랜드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최선을 다해주신 선수들을 위해서 격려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비들 잘하고 있어. 수비들 대응 잘하고 있고 수비는 계속적으로 조금 이렇게 미리 준비하고 대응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크로스, 양쪽 크로스 하고 상대 final third 들어갔을 때 마무리하는 부분 조금 박스 앞에서 박스 안이나 박스 근처에서 내가 볼 받을 때 다음 상황을 내가 어떻게 만들어야겠다 생각하고 받아야 되는데 그 생각이 안 돼 있으니까 볼 타치수가 자꾸 많아진다고. 골대가 뒤인데 이렇게 서 있으면 되냐고.
Você vê de frente, você vai demorar pra girar.
몸 돌려갖고 공간으로 뛰어 들어갈 준비가 돼야지.
Pra correr.
판단 빨리 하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급해 급해.
Finalizar. A gente tá muito apressado.
정작 급해야 될 때는 안 급하고 슈팅할 때만 급해가지고 제대로 못 맞춘다.
Quando tem que apressar, a gente tá muito talento. Quando
후반에 빠른 애들 들어오거든. 보스랑 정규랑 하준이랑 빠른 애들 들어온다. 공중볼 같이 떠줘야 돼.
조금 더 집중하자고.
아이, 아니 다시 좀만 침착하자고.
재밌게 재밌게.
찬스 많으니까 침착하게 침착하게.
찬스 난다고.
Vai sair chance.
우리야!
해야지.
킥오프!
하나은행 K리그 2015 경남FC와 서울 이랜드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분의 모습을 네, 모습을 하겠습니다. 팬 여러분 꼭 경기장을 찾아주셔서 승리의 기회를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시는 길 천천히.
딴 거 없어. 골 못 넣으면 뭐 이길 수가 없지, 그지? 그러니까 공격수들이 좀 더 노력해줘야 되고 책임감 가져줘야 된다고. 수비 뭐 공격수도 수비를 다 했지만 수비는 이렇게 한 골 안 먹기 위해서 처절하게 버티고 싸우고 하는데 공격수들은 득점에 대해서 그렇게 물론 넣으려고 했겠지, 그지? 어쨌든 그 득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책임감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고. 뭐 그만큼 개개인의 어떤 집중력이나 퀄리티를 좀 높여줘야 된다고. 뭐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고. 그러니까 조금 또 오늘 경기는 여러분들 느꼈겠지만 뭐 전체적으로 조금 뭐 집중력도 그렇고 좀 떨어지는 듯한 모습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런 모습 나오면은 절대 상대를 못 이긴다. 고생들 했고 잘 쉬고 또 원정 경기인데 정신도 좀 바짝 차리고 좀 더 힘을 내자고. 자, 수고했어.
두 경기 남았어. 고개 숙일 시간도 없어. 고개 숙일 시간이 어딨어. 빨리 우리 다음 경기 준비해야 되잖아. 두 경기 남았으니까 잘 쉬고 또 잘 회복하고 또 잘 준비하자고 다 같이 고생했고 지금부터 다시 잘 준비, 청주전 준비하면 되니까 고개 숙이지 말고 서로 또 다 같이 힘 합쳐서 또 가자고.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뭐 감독님도 그렇고 아마 모든 선수들, 코칭 스태프 전부 많이 뭐 아쉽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쉬움을 넘어서 좀 분노의 감정까지 좀 느꼈었고요. 그만큼 너무 올 시즌이 끝났을 때 분명하게 후회가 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선수들에게 저희는 팀으로 싸우지 않으면 절대 좋은 팀이 못 된다. 강한 팀이 아니다. 우리는 함께 싸워야지 좋은 팀이 되고 강한 팀이 될 수 있다라고 주문했고, 두 경기가 현재 남아 있는데 물론 또 준비를 해야겠지만 이런 식으로 준비해서는 우리에겐 희망이 없다. 그러니까 조금 더 간절하게 그렇게 준비하자고 선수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